나 다크 템플러의 대모 라자갈이 우리의 세계로 온 그대들을 환영한다. 제라툴이 아이어의 몰락을 내게 알렸고 나 또한 깊은 슬픔에 빠졌다. 나는 고대의 고향을 선명하게 기억하는 몇 안 되는 원로 다크 템플러 중 하나이다. 현재 상황이 아무리 비극적이라도 운명이 우리 동족을 다시 하나로 뭉치게 해주었음은 분명하다. 우리 다크 템플러는 아이어에서 추방당한 일과 대의회가 우리에게 범한 죄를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대와 동료들은 이제 대의회에 속하지 않는다. 쓰러진 영웅 테사다르가 보여주었듯 우리의 빛과 어둠이 결합할 때 우리는 거부할 수 없는 힘을 얻을 수 있다.
하지만 대모님, 우리를 쫓아 이곳까지 온 저그는 프로토스가 상대했던 어떤 적과도 다릅니다.
심판관, 그대의 말이 사실이다. 하지만 저그를 샤쿠라스에서 영원히 제거할 힘이 이곳 어딘가에 잠들어 있다. 오래전 우리 다크 템플러는 방랑자들이었다. 하지만 이 세계에서 놀라운 구조물을 발견한 후 이곳에 남아 그 구조물을 연구하기로 결정했다. 그리고 그 거대한 구조물이 우리 모두를 태어나게 한 종족에게 바친 고대 젤나가 사원이라는 사실을 밝혀냈다. 사원은 강력한 우주의 에너지가 응축된 곳 위에 세워져 있다. 우리가 그 에너지를 손에 넣을 수만 있다면.
그렇다면 저그가 집결하기 전에 즉시 공격해야 합니다.
아니, 그럴 수 없다. 사원의 에너지를 제대로 응집하려면 쌍둥이 수정 우라즈와 칼리스가 필요하다. 전설 속에서 두 수정은 오래전에 흩어졌다고 하지. 우라즈는 순수한 템플러의 에너지로, 칼리스는 다크 템플러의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 이 두 수정을 함께 사용해야만 사원의 강력한 에너지를 응집할 수 있다.
그렇다면 두 수정이 어디에 있든 반드시 회수해야 합니다.
그렇다. 하지만 먼저 이미 사원 근처에 자리 잡은 저그와 그들의 두 정신체를 처리해야 한다. 전투를 준비하라. 사원에서 이 사악한 침입자들을 제거하라.
잊지 마라. 정신체는 다크 템플러의 무기와 에너지로만 처치할 수 있다. 내 형제들이 정신체를 순식간에 처리할 것이다.
아니, 망할 정신체는 계속 처리해야 돼요? 정신체가 도대체 얼마나 있는 거야?
집행관, 탐지기가 스포어 콜로니로 둘러싸인 두 개의 정신체를 발견했소. 커세어를 출격시켜서 놈들의 방어를 무력화하겠소.
아둔 토리다스.
하나 없애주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마우스가 왜 이렇게 누르기가 힘드냐.
사칼라타스. 알았다.
좋았어.
송신바람, 복수를 위하여. 실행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백 원 존나 비싸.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정신체가 여기 어딘가 있다는 소리구만. 그러면 평화로운 일상. 아이고.
기다렸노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방어를 설정을 해야 되구만.
뭔가 내마 기다렸노라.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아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나를 환영해라.
어디지?
신호 수신 중. 뭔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조금만 버텨줘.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Thank you.
좋다.
방어막 먼저 깔아야겠구만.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아이어에.
여기는 항공기지를 만들까?
내가 돌아왔다. 뭔가 네라시쿨리오 네르마 그리 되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다.
아이샹. 위에서 왔어.
뭔가 아이어를 위하여. 이샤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렸노라. 제라시쿨라. 알라소스. 신호 수신 중. 실행 중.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아, 드디어.
가는 거는 일로 통해서 가야 되나 보네.
업그레이드 완료.
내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샤 투. 내가 필요한가?
아, 공격하는 애들이 저글링들이랑 히드라밖에 없어가지고
카사르네 템플라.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예, 안녕하세요.
내 생각은
내가 돌아왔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집중하라.
명령 대기 중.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좋았어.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아둔 토리다스.
공중기지를 만들긴 만들어야겠다.
그리 되리라.
엄마들이 계속 넘어오네.
좋다.
공중기지.
그리 되리라.
준비가 끝났다.
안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아, 이씨, 저 짜증나네.
로타이. 갈락수스.
연락하고 얘네랑 요거 하고 여기를 공군기지로 만들면 되겠다.
내 목숨을 아이어에.
못 넘어오게 부탁해.
카사르네 템플라.
아둔 토리다스.
이 정도면 대략 방어는 되겠지 그래도.
제라하.
합체가 완료되었다.
준비가 끝났다.
에라시쿨리오.
뭐,
그리 되리라.
잠깐만.
좋다.
이거 설마 셔틀로 옮겨야 되는 그런 거 아니겠지? 어, 아니, 아닌 것 같네.
업그레이드 완료.
에라시쿨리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압도적인 힘으로.
준비가 끝났다.
제라시쿨이다. 그리 되리라.
응?
좋다.
아, 이거 셔틀로 옮겨야 되네.
내 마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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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어, 씨, 너무 어려운데?
뭔가 그리 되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셔틀이 많이 필요하네요. 잠깐만. 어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 씨, 저거 넘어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가 기다렸노라. 그리 되리라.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전투 준비 완료.
제라시쿨이다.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이건 마 이것들아. 씨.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압도적인 힘으로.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어, 생각보다 병력이 얼마 되는 게 안 되는 게 아니구나.
뭔가 내마.
개많구나 아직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를, 여기랑 여기를 상륙 지점으로 잡아야겠다.
전투가 날 부른다. 브라소카드. 지하우스.
사칼라타스.
명령 대기 중. 칼라소스. 뭔가 에라스쿨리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그리 되리라.
아이, 얘는 어디까지 온 거야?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군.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렸노라. 에라스쿨리아.
목숨을 아이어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요것만 부시고 잠깐 빠져야겠다. 오케이, 여기서 여기서 죽이고 있자. 지원군이 필요해.
카사레 템플라.
이샤투.
부름에 의하다.
준비가 끝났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다렸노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음, 젠장, 여기 빈집털이 왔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이샤투.
저 성큼만 좀 빠르게 없애면 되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이겼다. 끝났네. 케리건이야? 왜 왔어?
잘했다, 위대한 프로토스여. 다들 여전히 폭력적이라니 아주 기쁘구나.
케리건, 또 무슨 수작을 부리려는 거지?
진정해, 제라툴. 믿기 어렵겠지만 너희와 싸우러 온 게 아니야.
참으로 우습군. 진정 이곳에 온 너의 의도가 고결하다고 믿으라는 건가? 네가 이 저그를 지배하고 있지 않다고?
이봐, 너희가 처치한 정신체는 나의 적이기도 했어. 내게 설명할 기회를 주면 너희도 분명.
너는 모든 생명체의 적이다. 우리가 왜 너 같은 존재를 받아줄 거라 생각하느냐?
왜냐하면 내가 우리 모두의 생명을 위협하는 소식을 전하러 왔으니까. 너희 요새로 안내해주면 내가 아는 모든 걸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좋다, 케리건. 네 이야기를 들어주지. 하지만 경고하마. 더러운 수작 부릴 생각은 마라.